자, 그리고 우리가 건물 살 때 사람들이 잘 모르는 게 있는데 대부분 사람들은 월세 수익률 이걸 많이 보거든요. 그런데 잘 생각해 보세요. 우리 아파트도 보면 해운대 자이가 있고 그 다음에 저 재송동에 뭐 협성 아파트가 있다, 예를 들어서. 그런데 그 두 개의 월세는요 비슷합니다. 별반 차이가 나지 않아요. 물론 나겠죠. 뭐 일, 이십만 원 이렇게밖에 차이 안 나거든요. 그런데 아파트 가격을 보십시오. 아파트 가격은 거의 오억 차이 납니다. 오억, 사억 이렇게 차이가 굉장히 많이 나거든요. 그래서 월세 수익률은 물론 중요한데 그거보다 중요한 게 입지라는 거죠. 입지와 그 땅의 가치, 나중에 내가 팔았을 때 얼마에 팔 수 있냐, 이 땅의 가치를 볼 줄 알아야 됩니다. 그래서 만약에 땅의 가치를 볼 줄 아는 사람들은 어떻게 하냐면 월 백만 원 더 받는 것보다 월 백만 원을 내고라도 몇 억을 더 벌 수 있는 이런 건물을 선택해요. 투자 마인드 디엔에이가 완전 다르다는 거죠. 저도 마찬가지입니다. 월 백만 원 더 들어오는 거 해봤죠. 해보니까 어차피 씀씀이만 커지고 수익률이 그만큼 좋다는 거는 생각보다 좋은 자리가 아닙니다. 좋은 자리에 만약에 수익률이 좋았다 그러면 강남이나 서면 수익률 다 좋아야죠. 전부 일 퍼센트 이렇게밖에 안 되거든요. 그런데 왜 자산가들은 그런 걸 살까? 다 이유가 있다는 거죠. 그 자산가들, 부자들, 대기업들은 당장 들어오는 돈보다는 시세 차익이 훨씬 더 크다는 걸 너무나도 잘 알고 있기 때문에 그러지 않을까. 월세 수익이 중요했으면은 맞잖아요. 저기 시골에 땅값 저렴하면서 월세는 잘 들어오는 데가 굉장히 많습니다. 그런데 사놓으면 돼요. 매매 금액 뭐 팔억인가 밖에 안 하는데 월세가 거의 몇백씩 들어오는 데도 꽤 많거든요. 근데 그런 거는 당장은 좋을 수도 있지만 나중에 안 팔린다는 거죠. 다음 받아줄 수요가 아무도 없고 굉장히 위험하다. 그래서 우리는 공부가 된 사람에 한해서 돈을 조금 더 주더라도 훨씬 더 많은 차익을 볼 수 있는 그런 건물을 판단할 줄 알아야 됩니다. 그러기 위해서는 임장도 가야 되고요. 그리고 저희가 스터디도 해요. 상가 스터디 하는데 돈 얼마 안 합니다. 그 얼마 안 하는데 그냥 같이 참여하는 거예요. 발만 담그고 있는 거죠. 그러면 이제 부산에 돌아가는 판 다 알 수가 있거든요. 어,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시간을 쪼개서 그냥 부동산 말만 듣고 건물을 사는 것보다는 스터디를 통해서 일 차적으로 내가 공부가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전문가들과 함께 활동하면서 어느 정도 습득이 됐을 때 건물을 사야 됩니다. 그래야 내 소중한 돈을 지킬 수가 있는 거거든요. 그래서 이번에 저희가 스터디 시작합니다. 오월 중순 이후에 시작할 겁니다. 혹시나 관심 있는 분들은 제가 아래 링크에 걸어 놓을 테니까 한 번쯤 참여해 보시는 걸 추천드리고요.